맞아요, 맞아요.
호시 씨는 그런 입 닫고 계시다가 그냥 붙어버릴 것 같은데 조금, 조금 지금 스포 때문에 지금 입 닫고 계신 거죠?
네.
좀 조심스러우신 거죠?
버논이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네?
네, 버,
버논이가 요즘 도가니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아, 갑자기?
아니, 아니, 버논이가 이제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아, 갑자기? 아, 도가니탕 맛있죠. 또 공연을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여운이 지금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또 얼마 끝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캐럿들의 사랑이 또.
왜 왜 왜 혼자 먹고
아, 지금 도겸 씨 밑창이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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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갛다.
굉장히 굉장히 신선한 소고기인 줄 알았어요. 네.
야, 연어 같아.
연어 같아요.
오, 왜 이렇게 빨개?
어, 도겸 씨 밑창이 오늘 포인트.
아, 야, 깨알 재미
네. 스타일리스트 박수. 또 무대에서 보 이런 디테일들이 브이라이브에 또 나오면 굉장히 함께 할 수 있잖아요.
밑창으로 또 웃음을 드리네요. 네.
그쵸, 씨?
아니, 아니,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포옹하다가 포옹하다가
못 챙겼잖아요.
어깨랑 코랑 부딪혔어.
좋습니다. 네. 오빠들 스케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니?
어떻게?
오빠들 어떻게 해야겠니? 푹신이? 아, 웃으면
그래서 얘기의 주제가 뭐예요 오늘?
없어 없어 그냥 하는
편해 가.
뭐야
뭐야? 편해 가.
아, 변해가 어딜 가는 거야? 변해가.
너 어디 가니?
아니 아니.
어디 가니?
아, 오랜만에 그 노래 끝말잇기 한번 하실래요?
아 그래.
아, 또.
아, 노래 끝말잇기.
자, 변해가.
아, 죄송.
오.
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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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우리 우리
우리 말.
오.
이뤄졌다.
이파, 이파, 세븐틴 이파.
이뤄졌다.
이뤄졌다. 아, 따, 따.
못하는 거야. 다 이렇게 해줘 내가 혼자?
아니, 끝났어.
이뤄졌다.
다.
뭐야?
승관 기억 안 나?
다행이다.
아, 축.
오늘 하루 엠씨의
수고했어, 수고했어.
씨가 너무 수고했어요. 너무 수고했어.
자, 그러면은 우리 목도 아낄 겸 노래 부르는 게임은 또 나중에
네.
나만 모르는 게임을.
음악방송 브이라이브에서 함께하는 걸로 하고요.
네.
우리가 저희가 아, 네.
초성 게임 할까요? 초성 게임?
그런가요? 대충 게임을 그만하자.
아, 호시가 원래 눈치가 조금 없어요.
네. 네. 이제 게임을 그만하자.
아, 너무 웃겨.
자, 컴백을 앞두고 네, 오늘
네.
아, 슈아 형은 항상 멀리 있으면 하이파이브를.
네.
아, 빨리
얘는 얘는 아, 얘는 조슈아
제가, 제가 옛날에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해요. 그러면은
내가 조슈아 형이 내가 웃겼어. 막, 막 승관이 웃겼어. 이렇게 꼭 해야 돼.
내가 만약에 조슈아 형이야? 호시 형이 웃겼어. 너 해봐.
웃겼어. 막 이렇게 했어.
아니 굳이 이렇게 오네.
아 너무 공감하고 싶어서.
아니 제가 그때 왜 깜짝 놀랐냐면, 그러니까 뒤 포즈를 봤어요. 앉아 계신데 이러고 이 엉덩이가 그러니까 자기가 웃길 때만.
이게 웃길 때만 하는 거였어요. 기특하다.
굉장히 호시가 웃겼다. 아 호시 진짜 너무 웃겼어. 야 하이파이브 시작.
아, 나 어쩐지 슈아 형이랑 하이파이브 친 기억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자세가. 뭔가 늘 어디선가 계속 그 노래가 들어와요. 어, 역시 하이파이브.
니가?
그런 거 덕분에
뭘 진행하세요?
팀워크의 그런 밀도가
네, 그럼 지금까지 세븐틴과 함께한 브이라이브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